세계 최초로 재미난 독특한 느낌이 드는 이제 조명 기술이에요. 옥윤선이고요. 제 이름 따가지고 옥윤선 특허 디자인 그룹이라는 이제 지방의 조그만 기업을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3D lighting, 빛인데 어떤 LED를 벽면에 비췄을 때 공중에 빛이 둥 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이제 조명 기술이에요. 저희가 세계 최초로 재미난 독특한 아이템을 가지고 세계 유일의 이제 조명 기술로 지금 이제 알고 있는 이제 아이템이죠. 사람이죠. 직원들에 대한 이제 중요성, 그리고 이제 저는 실상 고객보다는 저희 직원들이 더 중요해요. 직원들이 안심하고 저와 함께 우리 회사의 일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바닥까지 내려가 본 그런 이제 상황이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힘들다는 것을 이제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강한 멘탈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빚쟁이가 찾아오든지 혹은 거래처에서 어떤 어마어마한 압박이 이제 들어올 때도 버티고 또 이겨내고 나가야 돼요. 저는 요즘은 두려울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멘탈 갑이 돼가지고 <laughs> 저와 함께하는 저희 직원들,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저희 어떤 이제 고객사들, 또 이제 파트너사들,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일과 생활과 같이 손잡고 같이 웃으면서 함께 미래를 볼 수 있는 비전을 이렇게 거둘 수 있는 가치를 갖고 있죠. 옥황상제도 윤선이만큼 힘들었을까? 생각이 안 나네. 선생님 살려주세요. <laughs>